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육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쿨런 선행을 모색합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초아, 이 번 앨버트비카가 가세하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영광의 신화까지 따라붙으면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, 사 번 다섯 마리 큰 거리차 없이 경주 초반 선두권이 치열하게 전개됩니다. 곡선주로를 돌면서 안쪽에 일 번 초아와 이 번 앨버트비카 두 마리가 접전을 펼치고 바깥쪽에서 사 번 쿨런, 안쪽에서 삼 번 온리블루, 그 뒤 오 번, 칠 번, 육 번, 십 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구 번 허리케인 포스 최하위권에서 경주를 풀어갑니다. 사 코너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초아, 일마신 이상 앞서 있습니다. 이 번 앨버트비카가 바깥쪽 이 위로, 안쪽에서 삼 번 온리블루, 그 뒤를 사 번 쿨런, 칠 번 메이저 슬램이 따르면서 사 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안쪽에 삼 번 온리블루가 힘을 냅니다. 바깥쪽에는 일 번 초아가 자리에 있습니다. 삼 번, 일 번, 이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온리블루, 바깥쪽에 일 번 초아, 삼 번, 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이 번 앨버트비카가 삼 위로 삼 번, 일 번, 이 번, 칠 번 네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온리블루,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일 번 초아와 이 번 앨버트비카입니다. 삼 번, 일 번, 이 번 세 마리 팽팽한 접전입니다. 그중 바깥쪽 이 번 앨버트비카 앞서 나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초아와 삼 번 온리블루 따릅니다. 선두 이 번 앨버트비카, 이 번, 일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이백 미터로 펼쳐진 육 경주 이 번 앨버트비카 결승 직선주로에서 치고 나오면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